고양이 종류별 재미있는 특징과 비밀에 대해 알아봅시다. 페르시안 고양이. 페르시안 고양이는 화려한 외모와 귀여운 얼굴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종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긴 털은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그들의 짧은 코로 인해 호흡 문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보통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암 고양이. 시암 고양이는 그들의 굵고 긴 꼬리와 큰 귀, 파란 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시암 고양이는 매우 사교적이며 주인과의 상호작용을 즐깁니다. 그들은 매우 똑똑하며 문을 여는 것과 같은 복잡한 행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메인쿤 고양이. 메인쿤 고양이는 그들의 큰 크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메인쿤 고양이는 보통 친절하고 사교적이며 물을 좋아하는 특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뛰어난 사냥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안 블루. 러시안 블루는 그들의 푸른 눈과 짧은 은색 털로 유명합니다. 러시안 블루는 보통 내성적이고 조용하지만 가족에게는 매우 애정을 보입니다. 그들은 또한 매우 깨끗한 고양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코티시 폴드. 스코티시 폴드는 가장 특징적인 특성은 그들의 접힌 귀입니다. 스코티시 폴드는 매우 사랑스럽고 친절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은 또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다른 동물들과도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양이 종 각각은 그들만의 독특한 특성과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고양이는 적절한 관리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고양이를 입양할 계획이라면 그 종의 특성을 잘 연구하고 자신의 생활 방식에 잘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